안녕하세요. 오늘 여수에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 아침 식사를 하러 어, 오늘 이 집이 그 도다리 쑥국이 아주 유명한 집이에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쑥국이 나오는 날이라 그래서 오늘 일오삼 식당에서 쑥국을 한번 먹. 이 여수 쪽 도다리 쑥국은 어떤 맛일까요? 한번 맛을 보러 고고. 사모님, 여기 오늘 처음 왔는데 쑥국이라 그래서 제가 도다리 쑥국은 좋아하는데 제가 경상도에서 한번 먹고 왔거든요.
예, 예. 네네. 예.
그 여수 쑥국은 어떤가요?
첫째는 담백하고 깔끔하고 이게 해풍 맞은 거문도 쑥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도다리를 이렇게 끓여서 자연산 도다리?
자연산. 네.
와.
싱싱한 게 왔어요.
제가 쑥국을 좋아하는데 과연 여수 쑥국 사모님이 자랑을 하시는데 그 맛이 맞나요?
네. 그럼요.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그런 음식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드시고.
이 국은 뭐예요?
아, 동치미 무 있죠.
아, 동치미?
겨울무. 네네.
어.
드셔보시고 어, 맛있으면 <laughs> 한 번 더 찾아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길게 하려고 그랬는데요. 찹쌀가루, 어, 그다음 들깨.
찹쌀가루. 음, 들깨.
네. 그리고 네네네.
그냥 요거에 떠서 그냥 먹으면 돼요? 밥 말아서?
예, 예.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쑥이 해풍 맞은 거문도 쑥, 약쑥이죠.
거문도 쑥, 약쑥.
네.
어, 아, 향도 되게 강했어요. 그죠?
네네, 보약이에요.
어,
겨울 맛이 아무래도 정확한 맛이에요.
그렇죠. 한번 먹어봐야죠. 응.
예, 한번 드셔보시고요.
사장님이 자랑했으니까 먹어봐야죠. 예.
감사합니다.
기하다니 기해. 아유 뭐 연작제비를 가보자. 안 되지 안 나지.
국물이 아주 진하죠.
어.
쑥 향이 우러나서 너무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예, 드셔보세요.
국물부터. 어.
아, 진짜 쑥향이 진짜 입안에 확 들어오는데요. 그리고 국물이 되게 진하고, 와, 도다리 보세요. 도다리 살이 하얗게 돼 있죠? 음, 도다리가 엄청 부드러워요. 입에서 싹싹 녹네요. 녹아, 녹아. 아, 근데 이게 거문도 해풍 맞은 쑥이라는데 쑥향이 어, 진짜 좋아요. 음, 식감도 좋고 좋은데요? 어, 여기 사장님이 추천할 만한 집인 것 같아요. 음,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특별하게 반찬을 주시는데 감태라고 하네요. 오, 감태 맛있는데? 와, 이 쑥향이 진짜 좋아요. 한번 오시면 여기 일오삼식당 여수.
도다리 쑥국에다가 이 고추 장아찌 이걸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아, 고추장아찌 서비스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깔끔해.
어, 깔끔해요. 이 고추장아찌도 좀 서비스로 주시네요. 먹어볼게요. 음, 이거 아삭아삭하네요.
드시고.
식사 진짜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진짜 짱.
예, 예, 감사합니다.
어, 한 번 오면 또 올게요.
아이고, 또 오세요.
예, 여기 어디라고요?
예, 여수 이순신 광장 중앙로에 일오삼 식당인데요.
네.
도다리쑥국 꼭 한번 드시러 오세요.
예, 강추합니다.
저도요.
맛이 없으면 안 받는다고 얘기한 게, 아, 맛있네.
네, 제가 맛이 없으면 안 받는다 그랬죠.